안녕하세요. 솔쌤입니다. 오늘은 일반 동사의 수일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반 동사는 어떤 동사였는지 기억하세요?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일컬었습니다. 영어에서는 주어와 동사를 맞춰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역할인데, 이 동사를 맞출 때는 주어에다가 인칭, 수를 보고 동사를 맞춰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사를 보다 보면 어떤 때는 왜 s가 붙어 있고 어떤 때는 그냥 원형을 쓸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게 언제 어떻게 쓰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국어 같은 경우는 그녀가 피아노를 친다, 내가 피아노를 친다, 우리가 피아노를 친다 부분들에 있어서 피아노를 친다 라는 동사와 목적어 부분이 전부 똑같아요. 즉, 주어 자리만 바꿔서 문장을 다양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영어에서는요, 주어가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동사 자리도 함께 바뀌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피아노를 친다 영어로 하려면 I play the piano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녀가 피아노를 친다 할 때는 she plays the piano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제 she가 왔을 때 s가 붙었구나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s가 붙는 경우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주어가 I, you, we, they 복수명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현재 시제일 때 그냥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말했던 것처럼 I play the piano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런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즉 he, she 그리고 단수 명사가 주어로 왔을 때는 동사에 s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동사에 뭘 붙인다고요? S를 붙인다고요. 그래서 she plays the piano 이렇게 문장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주어 동사 수일치 그리고 인칭에 맞춰서 일치를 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기본적이면서도 쉬운 거이긴 한데 어, 기초가 아직 다져지지 않은 분들, 그러니까 기본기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예요. 이 주어 동사의 수, 인칭을 꼭 맞춰준다라는 걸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어떤 경우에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에스가 붙어있는 경우도 봤을 거예요. 이에스가 붙은 경우는요, 보통 s 발음으로 끝나는 동사들, 그리고 에스에스 발음, 뭐 X 발음, 음, S 발음, 에스에이치 있죠? S 발음, 그리고 S 발음, 씨에이치 발음 있죠? 이런 발음들로 끝나게 되면 이에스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가르치다가 영어로 뭐죠? 아, teach라는 동사를 쓰죠. 그럼 제가 해볼게요. 그녀는 영어를 가르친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래요? She teaches. 그렇죠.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이 경우에서는 왜? s 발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teaches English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그런 동사들은요. 그 y를 i로 바꿔주시고 es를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 공부하다 영어로 뭐죠? Study라는 동사를 쓰죠. 자, 그는 영어 공부를 한다 영어로 해볼까요? He studies English. 어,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s를 붙이는 경우, 음, 그리고 es를 붙이는 경우, I, es를 붙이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를 봤어요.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그녀가 피아노를 친다 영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She plays the piano 이렇게 쓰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그가 영어 공부를 한다 영어로 해볼까요? He studies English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탐은 영어를 가르친다 영어로 해볼게요. Tom teaches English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 문장씩 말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따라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세 번씩 따라합시다. She plays the piano. He studies English. Tom teaches English. 됐나요? 어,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한국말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해보세요. 그녀는 피아노를 친다. 그는 영어를 공부한다. 탐은 영어를 가르친다. 자, 여기까지 잘 정리하셨죠? 자, 그럼 오늘의 숙제, 동사에 s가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에스로 끝나는 거, 자, 그리고 아이이에스로 끝나는 형태를 찾아서 문장 세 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